안녕하세요. 토방이시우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승무패 오십육 회차 분석에 이어서 마찬가지로 승부식 백십육 회차에도 발매될 예정인 챔피언스리그 그룹 스테이지 이 라운드 두 경기를 분석해보았습니다. 두 경기 모두 승무패 오십육 회차에도 발매된 경기이며 많은 분들께서 어려움을 느끼실 만한 경기라고 살펴줬기에 지난 영상에서 준비했던 것보다 더욱 디테일한 분석이 필요해 보였고 여러분들께서도 결정을 내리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챔피언스리그 그룹 스테이지 이 라운드 첫 경기 에이티 마드리드와 페예노르트의 맞대결 분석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에이티 마드리드입니다. 에이티 마드리드는 지난 리그에서 카디스를 상대로 영 대 이로 지던 경기를 삼 대 이로 뒤집어버리는 저력을 선보였는데요. 맹공을 퍼부은 상황에서 상대의 역습에 상당히 고전했고 아스필리쿠에타의 실수까지 나오는 등 수비적으로는 상당히 불안정했지만 시메오네 감독의 교체 전술로 인해서 승점을 따내는데 성공했습니다. 다만 너무나 많은 수비진의 부상자들 때문에 스피드가 느린 비첼이 센터백으로 나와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는 등 아틀레티코의 짠물 수비는 페예노르트를 상대로는 보여주지 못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현실이며 그나마 상대팀의 공격수들의 잇따른 이탈이 있다는 점이 위안이라 보여졌습니다. 지난 오사수나전에서 퇴장을 당한 모라타와 지난 경기 그리즈만과 코레아의 폼이 좋다는 점은 희망적인 부분이라 볼 수도 있었는데요. 일단 챔피언스리그에서는 유독 아틀레티코가 힘을 쓰지 못한다는 점은 감안해야 하지만 화력전에서 결코 전력이 밀린다고 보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다음은 원정팀 페예노르트입니다. 페예노르트는 시즌 시작 세 경기째 무승을 기록하며 우려를 낳았지만 이후로 펼친 리그에서 다섯 경기에서 전승을 기록했고 이 과정에서 강호인 아약스를 사 대 영으로 대파하는 등 디펜딩 챔피언의 명성을 다시 한번 증명해냈습니다. 일단 지난 그룹 스테이지 일 차전인 셀틱과의 경기에서도 이 대 영으로 낙승을 기록했는데요. 물론 상대팀에서 퇴장자가 두 명이 나왔다는 점을 감안해야 하나 리그 다섯 경기 이십사 득점이라는 가공할 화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다만 일곱 경기에서 열 골을 기록하고 있는 히메네즈가 이번 일정에서는 징계 때문에 나올 수 없다는 점은 감안해야 할 부분이라 느껴졌습니다. 일단 수비 상황에는 압박을 세게 걸면서 드리블 이외의 선택지를 줄여버리는 식의 운영을 하는 편인데요. 다만 일 대일 대응이나 피지컬로 경합에서 우위를 보이는 팀에게는 생각보다 고전하는 양상을 보이기도 한 페예노르트입니다. 이번 상대 아틀레티코의 드리블 실력이 아주 눈에 띄지는 않지만 전반적으로 경합에서 좋은 점을 보인다는 점은 어느 정도 생각해볼 필요가 있어 보였습니다. 다음은 양팀의 예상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에이티 마드리드의 예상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티 마드리드는 이번 일정에서도 삼 오 이의 포메이션을 준비할 전망이며 최전방의 그리즈만과 모라타를 필두로 중원에서부터 많은 숫자의 선수들을 배치해 본인들이 구사해오던 중원에서의 에너지 레벨과 기동력을 바탕으로 일 차적인 빌드업 단계부터 강한 압박을 구사하며 공세적인 접근을 채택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다만 이러한 과정에서 뒷공간의 약점과 수비진의 불안은 여전히 도사리고 있고 경기가 난타전의 양상으로 흘러갈 경우 수비에서의 실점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며 그나마 상대의 주포인 히메네즈의 징계로 인한 결장이 위안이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원정팀 페예노르트입니다. 페예노르트는 이번 일정에서 사 이 삼 일의 전술을 준비할 전망입니다.
페예노르트 역시 라인을 높이고 공세적인 접근을 채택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또한 수비 시에도 강한 압박을 걸면서 상대의 압박을 저지하는 방식을 채택할 전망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채택 방식이 일 대일 대응이나 경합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온 에이티 마드리드를 상대로 통할지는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였으며, 무엇보다 이번 일정에서 팀의 최다 득점자이자 주포인 히메네즈의 결장으로 인해 팀의 공격에서 마무리를 지어줄 선수의 부재가 조금은 치명적인 페예노르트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해외 유명 베팅업체에서 부여한 배당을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유명 베팅업체인 벳삼육오에서는 홈팀 에이티 마드리드의 승리에는 일 점 육칠의 배당을, 무승부에는 사 점 공공의 배당을, 원정팀 페예노르트의 승리에는 오 점 이오의 배당을 부여했으며, 현재까지는 무승부와 원정팀의 승리 쪽으로 배당이 조금씩 하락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러한 변동의 추이는 조금은 더 시간적인 여유가 있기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언더 오버입니다. 이 점 오의 기준에서 보았을 때 오버에는 일 점 팔육의 배당이, 언더에는 이 점 영사의 배당이 부여되었는데요. 현재까지는 다득점 쪽으로 배당이 동일하게 하락하는 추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끝으로 이번 일정의 우선적인 결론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아틀레티코의 우세를 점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페예노르트의 최근의 화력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고 하지만 주포의 이탈은 결코 무시하기 힘든 부분이라 보여졌으며, 페예노르트의 수비 방식도 피지컬이나 경합에서 강세를 보이는 에이티 마드리드를 완벽하게 제압하기는 어렵다고 결론지었습니다. 물론 아틀레티코도 생각보다는 챔피언스리그에서 부진을 겪고 있다는 점은 염두해야 하지만, 그럼에도 홈에서의 이점을 통한 승리 자체는 에이티 마드리드가 가져올 전망이며, 우선적으로 에이티 마드리드의 승리를, 핸디캡은 한 골차의 근소한 승부를 예상하며 무승부 쪽 접근을 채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